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보로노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시간외 상한가가 갔어요. 어떤 뉴스가 떴죠? 기술 이전. 그쵸? 뉴스에 시간외 상한가가 갔는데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자, 주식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셨죠. 자, 이렇게 주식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그렇죠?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고민이 많이 생기죠. 예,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깁니다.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할까? 그리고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 또 홀딩을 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그리고 왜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를 잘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기준을 알아야 돼요. 기준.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보로노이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셔요. 그렇죠? 그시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이 구간 안에서 급반등이 잘 나오는 거예요. 여기 장대 양봉이 나왔죠. 절반에서 급등이 나왔죠. 뭐 2번에서도 급등이 나왔어요. 뭐 여기 3번에서 반등. 하지만 3번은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하락으로 가잖아요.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여러분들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로노이 한번 전략을 세워볼게요. 자, 월봉부터 봐요. 신규 상장주죠. 결국 우리가 고점이니까 여기죠. 여기 절반. 이거 저항이 들 확률이 크겠죠. 얼마예요? 39,000원 정도. 39,500원. 이거를 주봉에 긋습니다. 자, 39,500원을 그세요. 39,500원 이렇게 긋고요. 자, 보시면 주봉상은 이게 하나의 또 기준이 되는 봉이잖아요. 그렇죠? 절반은 그렇지만 나머지 여기에 또 2번 패턴은 요 정도 되죠. 43,500원. 그럼 39,500원, 43,500원은 일봉이었습니다. 39,500원, 43,500원 이렇게 그세요. 이렇게 그시면 돼요. 딱 걷어요. 결국 이제 뭐다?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높고 여기도 저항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뭐 일봉에서는 딱히 그을 자리가 없죠. 정확히. 예, 이렇게 걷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신규주죠. 신규 상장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흐름 자체가 작년 올 6월 달에 상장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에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이에요. 신규 상장주는 여러분들 공모주라 그러잖아요. 공모주라 하잖아요. 우리가 공모주. 그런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개인들은 많이 못 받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기관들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미확약이라는 걸 할 수 있고요. 미확약. 그 다음에 1개월 보유할 거야. 나는 뭐 3개월 보유할 거야. 6개월 보유할 거야. 이렇게 해요. 그러면서 보다 보유기간이 길면 길수록 뭐다? 주식을 많이 줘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통 이 수요 예측을 해서 이제 공모가가 완성이 되는데, 뭐 이제 기관들이 베팅을 할 때, 아, 이 종목은 뭐 6개월에 주가 오래 많이 갈 거야 그러면 6개월 보유를 많이 신청을 하죠. 그러면 배정을 많이 받게 되니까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세요. 뭐 보로노이 뭐 기관 보유 물량 해서 찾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관들이 어디에 베팅을 많이 했나 보시고요. 지금 보시면 이 신규 상장주는 어떻게 이제 변곡 구간이 되냐면 보통 1개월, 뭐 3개월, 6개월 변곡 구간이 될 확률이 커요. 그러면 지금 이게 6월 달이니까, 그쵸? 7월, 8월, 9월 24일이니까 그때와 변곡 구간이 될 확률이 큰데 보다 미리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의 공모가도 확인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됩니다. 아시고 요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1, 2, 뭐 3, 4, 6개월 이런 게 굉장히 그때마다 변곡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요. 자, 요즘 여러분들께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자, 분봉에서 보면, 자, 분봉에서 한번 볼게요. 자, 봐요. 지표를 하나 제가 추가를 해볼게요. 21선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자, 네, 올려놨어요. 자, 30분 봉에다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올려놨고요. 요것도 좀 색깔을 바꾸게 잘 보이게. 자, 제 21선을 좀 올려놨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건 뭐냐면 21선은 가격 이동 평균선 맞아요. 그런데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오늘은 21선이 상승 추세일 땐 빨간 점선, 하락일 땐 파란 점선으로 표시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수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지금 운영을 하니까요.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소통하시면 돼요. 어떻게 들어오시느냐? 종목별에 가면 설명이 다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21선이 제가 추세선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들으세요. 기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21선의 기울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빨간 점선이 나는데 안 가잖아요. 결국 21선이 어느 정도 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보면 딱 세 군데죠. 맞잖아요. 세 군데. 그리고 우리가 매매해야 될 건 여기, 여기, 여기에요. 반등도 잘 나온단 말이에요. 희한해. 이게 상승 추세에서 때는. 그쵸? 눌림에서 반등이 잘 나와. 그런데 하락 추세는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근거 있는 자리에서만 여러분들이 좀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막 뭐라 그러죠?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세요. 좋은 자리에서만 여러분 매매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분봉에서 볼까요? 오랜만에. 그러면 43,500원, 43,500원만 끌까요? 예, 43,500원만 끌게요. 43,500원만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끌게요. 잘 그어놨죠. 자, 우리 먼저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죠? 첫 번째, 점상이 나올 수가 있죠. 점상. 점상이 나오면 이게 상한가 물량이 많이 쌓여요. 보통 우리가 점상이 나오면 다 흥분해서 팔아버려. 절대 팔지 마시고 상한가 물량에다 이렇게 쌓이면 여기다 내 거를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세요. 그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전체적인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홀딩 해야지. 상한가로 끝났으니. 그럼 그 다음날 점상 가면 여러분들 아시죠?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도 크고 뭐다? 더 급등을 확률이 크다. 그래서 뭐다? 이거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점상이 나와서 절대 팔지 마시고 한 줄 매수 걸어놓으시기 바래요. 내일 42,000원에 시작을 하네요. 자, 42,000원에 시작을 해요. 거의 뭐 요 부근이네요. 그쵸? 우리 아까 저항선 권원 부근이지. 여기서 시작을 해요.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예요? 장대 양봉의 상한가 나올 수 있어요. 당연히 나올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패턴. 두 번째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크겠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윗꼬리. 왜냐하면 여기 매물대가 세요. 여기 윗꼬리도 있고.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내일 43,500원 위에서 끝나는 이렇게 장대 양봉의 윗꼬리가 나오면 이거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 나옵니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위아래를 흔드는 이러한 꼬리도 나올 수가 있겠고, 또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근데 요즘 어떤 흐름이 더 많이 나온다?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하시냐면 무조건 점상이 아닌 이상은 뭐다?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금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 지지저항 보시면서 이렇게 30분 봉에서 보시면 잘 보이니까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매수하셔서 시간에 상한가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